mikemall 창고 습격. 예, 이번에도 무선 마이크입니다. 예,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에이케이지입니다. Perception 시리즈 AKG 제품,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박스 상태는 어, 보시다시피 매우 불량합니다. 들어보시죠. 네, 이것도 역시 라벨이 붙어있는 거 보니까 테스팅용으로 썼던 제품 같습니다. 설명서 들어가 있고, 어, 핸드 마이크는 뭐죠? 에이치티 사십오네요. 예, AKG 에이치티 사십오 무선 송신기 핸드입니다. 이거 수신기 들어가 있고요. 아답터, 홀더, 예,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도 소리가 안 나오면 의미가 없겠죠. 소리 나는지 한번 테스트 해드리겠습니다. 네, AKG 에스엘 사십오 수신기에 피티, 에이치티 사십오 송신기 마이크입니다. 소리 나는지 한번 들려주시죠.
마이크는 mikemall.
네, 소리 아주 잘 깔끔하게 빠집니다. AKG 특유의 깔끔함과 파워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 대일 맞춤 상담을 원하신다면?